안녕하세요. 가죽의 전당입니다. 지금 이 루이비통 가방이요. 어, 일을 하다 보면 공예 복원, 복원이 물론 수입은 가장 크죠. 단가도 높고 일도 복잡하지만 기술적인 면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고요. 공예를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어, 가방의 끈이, 크로스 끈이 D링 고리로 연결이 돼 있죠. 그리고 이 손님 같은 경우에는 크로스 끈이 보통 한 팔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 나오잖아요, 길이가. 근데 뭐냐면 그 끈 자체가 긴 것이, 예, 불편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부 다 손님들마다 제각기, 예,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숄더로 매려고 여기에, 어, 고리 장식을, 개고리 장식을 달기로 한 거예요. 그리고 길이를 약 한 육십 센티미터를 줄이기로 했습니다. 어, 이제 공예를 할 때 이런 일이 들어올 때, 음, 좀 이렇게 마감을 잘 할 수 있는 요령을 좀 설명을 해 드릴게요. 네, 이제, 어, 공예 책상으로 왔습니다. 길이를 상당히 줄인 거죠. 거의 반 정도를 줄였잖아요. 이렇게 지금 길이를 줄인, 줄여놓은 상태고, 여기에서 마감을 할 때요, 이 원래 스티치 있잖아요. 원래 스티치 바늘, 바늘땀 이걸 그대로 살렸습니다. 이미 실은 안에서 잘렸지만 이걸 그대로 유지를 했다는 것이죠. 그게 모양이 훨씬 보기가 좋고, 물론 바느질은 해야 되지만, 어, 여기에서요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 안쪽도 염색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염색을 해줘야 되고, 여기 단면 있죠, 여기? 여기 단면 같은 경우에는 보강을 해줍니다. 이 단면은 염색약품이 아니고, 염색약품이 아니고, 어, 기름을 발라줘야 되는 것이죠. 자, 잠시 건조를 좀 하겠습니다.
이 조금을 하는데도 신경을 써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무턱대고 검정색 염색 약품을 발라버리면 그게 나중에 이제 벗겨질 수도 있습니다. 완전히 안 붙고요. 그러면 일단은 염색을, 그러니까 이런 어떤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을 써주면은 손님도 만족을 하시는 것이죠. 끈이니까 잘 안 보인다고 해도 좀 신경 써가면서 섬세한 부분까지. 복원 사업을 한다고 해서 복원과 염색만 하면은 아주 많은 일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게 뭐, 어, 이제 계속 연관이 돼야 한다는 얘기죠. 보시면은요, 이 가방을 어째서 손님이 잘 안 쓰셨냐? 자, 손잡이를 보십시오. 손잡이가 뒤쪽에 있죠. 그러니까 가방이 항상 이렇게 앞으로 기운다는 얘기죠. 이게 불편했던 거예요. 이게 불편했던 거고, 이제 이 끈을 줄여서 잘 사용을 하시다 보면은, 어, 자, 지금 보면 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에 이런데 약간 뿌연 부분, 뭐 아직은 큰 이상은 없습니다. 여기 손잡이 단면도 아주 멀쩡하고 가방을 안 쓰신 거죠. 안 쓰신 거고, 이제 사용을 하시다 보면은 가방이 편리해지면 그때 가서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지저분해 보이거나 하면은 그때는 이제 복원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은 항상 연관이 지는 거예요. 연관되고 손님이 손님을 또 데려오고 소개하고, 어, 그런 일들이 많아요. 자, 이제 완전히 마르는 동안에 그 드물게 연락이 오는데 실 끼는 방법을 모르더라고요. 제가 실을 좀 설명을 드리고 바늘을 설명을 해 드릴게요. 뭐 이 정도 바느질을 하는데 실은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길이는 좀 여유 있게 잘라 볼게요. <clears throat> 그 쪼까이도 이게 천 원인데 열심히 갈아서 쓰다 보니까 굉장히 성능이 좋고 검은색이 지금 은색으로 다 벗겨졌잖아요. 이 정도는 해야 이제 장인 소리 듣죠. 아, 나도 딸이 시집을 가면은 장인 소리 좀 듣고 싶은데 언제 가려나. 명품 복원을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실이 비니모, 비니모 팔 호입니다. 팔 호. 이제, 어, 좀 굵은 실이다 하면은 오 호 그렇게 쓰는 거고, 바늘 같은 경우에는 이 치즐의 타공, 어, 그 사이즈를 보면은 이게 존 제임스 바늘 사 호입니다. 사 호. 사 호 그걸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실을 약 한 삼 센티미터 정도만 잡으면 돼요. 길게 잡으면 뒤로 많이 나오, 매듭에서 많이 나오니까 안 좋고 삼 센티미터 정도만 잡고 중간을 한번 통과를 한다 생각을 하고 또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띄어서 또 한번 한 세 번 정도 하면은 웬만하면은 안 빠집니다. 그리고 뒤로 쭉 당겨서 긴 실쪽을 당겨주면 이렇게 매듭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바늘은 공의 바느질은 양쪽으로 들어갑니다. 양쪽. 처음에는 길게 빼줬다가 한 삼 센티미터 정도만 잡고 중간을 통과를 시켜준다 생각하고 한번 또 한 오 밀리미터 정도 간격으로 두 번, 세 번. 두 번만 껴도 되는데 세 번을 끼면은 빠질 일이 없어요. 거의 실이 끊어지면 끊어졌지. 그리고 이 매듭 그 관통을 한 짧은 실을 잡고 뒤로 쭉 당겨줍니다. 그리고 긴 실을 당겨주면 여기에 이제 매듭이 잡히는 거죠.
자, 염색약품과 단면약품의 차이가 이거예요. 단면 기름에 반짝반짝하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품마다 이 약품은 어디에 써주고 이 약품은 어디에 써주고 그게 이제 결정이 나는 것이죠. 음, 다 발랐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모양을, 모양과 길이를 잡아줘요. 조금 더 안쪽으로. 여기 매듭을 크게요. 이 끝부분이 약간 원래 것도 크기 때문에 그러는 거고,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바늘이 내가 예를 들어서 어, 여기 보면은 하나 둘 셋 땀, 세 땀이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땀, 세 땀이면 여기에서 일단 바늘을 통과를 시킨 다음에 그 반대쪽을 통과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세 땀이 들어가죠. 하나 둘 셋 땀. 어, 아니네요. 한 땀이 더 뒤로 가야 되네요. 이런 것까지 신경 써서 맞춰줘야 돼요. 여기 한 땀이 너무 끝으로 갔기 때문에 한 땀, 두 땀, 세 땀. 여기에서 바늘을 통과를 시켜주고 반대쪽, 반대쪽을 맞춰서 통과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세 땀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바느질을 이렇게 해서 이제 마감이 되는데, 마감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시작을 해도 되고 이쪽에서 시작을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매듭은 어차피 반대쪽에서 하니까요. 자, 그러면 실을 남겼기 때문에 조금 이제 좀 뻑뻑한데 여기에서 바깥쪽으로 두 번을 통과를 해주죠. 이게 참, 어, 이런, 이런 일을 하다 보면은 아유 막 그냥 빨리빨리 하고 싶은데 이걸 이제 맞춰서 해야 되니까 시간은 걸립니다. 자, 한 번 감았죠? 한 번 감았으면 이쪽으로 반대쪽으로 해서 다시 한번 또 감아주고. 자, 그러면 여기가 여기 매듭이 이제 두 바퀴를 감은 겁니다. 원래 것처럼. 자, 그러면 반대쪽으로 해서 이게 지금 계속 여러 한, 한 타공구멍에 여러 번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손이 힘이 들어요. 자, 한 번을 감았죠? 당겨주고 반대쪽 실로 들어가 주면, 자, 여기도 두 바퀴, 여기도 두 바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부분을 타공 구멍에 맞춰서 바느질을 해주고 마감을 해주면 됩니다. 어, 이렇게 타공을 한 땀 한 땀 맞춰서 할 때는요, 본드를 사용하는 것이 좋지가 않아요. 자, 여기 그 다음 땀으로 들어왔죠? 그러니까 저는 좀 손이 아프고 힘들더라도 웬만하면 이런 그 얇은 가죽 같은 경우에는 본드를 잘 사용을 안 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땀 한 땀 맞춰가면서 바느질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끝까지 가서 끝까지 가서 마감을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양쪽으로 고리가 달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가방이 뒤틀림이 별로 없겠죠. 자, 오늘은 공예를 하는 요령, 공예를 하면서 수선을 하는 요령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